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이요. 지금 이곳이 옥집이고 확보된 집도 하나도 없는 상태예요. 여기 반집은 있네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평범하게 두어서는 흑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많은 분들이 우선 이곳으로 찔러오는 수, 자, 물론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여기 막아내는 순간 끊더라도 이으면 여기서 뭔가 수를 내야 되는데 여기는 정말 수가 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장면에서 가장 먼저 생각하시는 그러한 수순, 바로 이곳을 하나 딱 갖다 붙이는 수일 텐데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게 되면 우선 여기를 막아요. 자, 이곳을 막았을 때 이곳으로 이렇게 밀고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쪽으로 차단을 하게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이런데 단수 치는 수까지는 기분 좋게 활용이 가능하지만 이 이후에 흑이 어떠한 수도 만들어낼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정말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흑돌을 어떻게 두어야지만 살릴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 제가 미리 공개를 할 텐데요. 이 장면에서 그렇다면 어떻게 두는 수가 정답이냐고요? 바로 이곳을 끊어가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은 두 가지 용수가 있겠죠. 자, 이곳이랑 이쪽. 자, 일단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나가는 순간, 자, 이쪽을 나가는 순간 지금 뭔가 이곳으로 따라 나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요. 자, 이때도 흑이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수 생각해 볼 수가 있긴 한데, 자, 지금 이쪽을 이렇게 두게 되면 이곳을 때려냈을 때 이곳도 먹여치기 하고 이곳 때려내면 지금 이쪽이 잡히면 안 되니까 이렇게 두었을 때 이런 식으로 두면 흑이 마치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자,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두고 이렇게 나가는 거는 손쉽게 이 돌을 잡아서 흑이 살아갈 수가 있는 형태인데 문제는 이렇게 두었을 때가 상당히 까다로워진다라는 거죠. 자, 지금 이곳 이렇게 단수 쳤을 때 흑에게 그렇다면 어떠한 수가 있냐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 자, 이곳을 때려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뚫고 나오고 싶은데 이곳 단수 치면 이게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수순하고 거의 유사하죠. 자, 이런 식으로 두면 흑돌이 단수까지는 다 가능하지만 결국엔 흑돌이 잡혀요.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곳으로 두었을 때 이쪽으로만 두어주면 뻗어서 쉽게 살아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가 흑이 아주 중요해요. 지금 덜컥 이곳부터 두는 수 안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하나 더 나가는 수가 왠지 또 살짝 끌려오긴 한데, 자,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끊어가는 수 상당히 날카로워 보이긴 하는데 때려냈을 때 결국엔 이곳 연결해야 되는데 이곳으로 뚫리는 순간 흑돌이 잡혀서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멋진 묘수를 여기서 발견하셔야 돼요. 지금 이 타이밍에 여러분들이 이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곳을 하나 더 갖다 붙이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우선 백이 이곳을 약점을 연결을 했다. 그러면 흑도 이렇게 나가는 수가 있어요. 백이 순간적으로 이곳이 자충입니다. 그래서 뒤에서 단수 치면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보시다시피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돼요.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이곳으로 두고 이쪽으로 찔러오는 수를 또 생각할 수가 있긴 한데, 자, 이곳으로 찔러오는 수는 그냥 뭐 흑이 알기 쉽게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이미 살아있죠. 그리고 흑은 여기서 한술 더 떠서 이쪽으로 나가는 수도 가능합니다. 이곳 때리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변신하면서 흑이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에 역시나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길 갖다 붙이면 백 입장에서도 뭔가 이렇게 때려내는 수는 이렇게 두었을 때 이쪽 찔러 오더라도 단수 치는 순간 너무 쉽게 흑이 살아가게 되니까 백이 조금 더 까다롭게 두기 위해선 이런 식으로 두어 가보고 싶거든요. 자, 이곳을 치받아 오면 간단합니다. 먼저 단수 쳐도 돼요. 자, 이 돌이 단수이기 때문에 연결하면 이곳으로 딱 연결했을 때 이곳이 비로소 자충을 만들어냈죠. 흑이 정말 절묘합니다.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여기서 착각하시는 게 뭐냐면 이곳 두고 연결했을 때 이쪽으로 끊어가도 마찬가지 아니냐. 지금처럼 두면 마찬가지죠. 이게 이렇게 단수 치면 이렇게 둬서 이거 자충이다. 이거는 흑이 살아가게 되고요. 이쪽으로 단수 치면 뻗었을 때 이쪽 두어봤자 지금 이쪽 돌을 잡는 순간, 자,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 하더라도 이곳으로 나가면 이게 흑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두는 것도 정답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게 수순이 중요해요. 이곳을 두면 백이 지금 이곳으로 치받아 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가 문제가 뭐냐면 이런 데 하나 끊어왔을 때 지금은 백이 이렇게 받아주는 게 아니죠. 이렇게 받아주면 이게 단수치고 이렇게 두어서 자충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데요. 백도 이곳으로 둡니다. 자, 이쪽 연결하면 찔러 가고요. 단수 치면 이었을 때, 자, 이 돌을 살려야 되는데 이렇게 나가면 이게 수상전이 흑이 먼저 잡히죠. 그래서 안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여러분들 어떠한 수순을 꼭 알고 계셔야 됩니까? 이곳을 먼저 끊어가는 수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이쪽으로 뻗고 이렇게 두면, 아, 지금은 심지어 이렇게 두는 수도 있긴 하겠네요. 자, 이쪽 연결하면 뭐 이런 식으로 두어서 여기 102점을 잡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렇게 잡고 넘어가고 먹여치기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두어도 어차피 쉽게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곳으로 두었을 때가 문제인데 이때 어떠한 수가 있죠? 이쪽을 딱 갖다 붙이는 수가 있죠. 연결하면 요 돌 살리는 순간 여기 있는 102점이 잡히는 순간 흑이 살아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치받아가는 수가 그나마 까다롭지만 이곳을 하나 단수 치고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했을 때 이곳이 지금 어떻게 되었습니까? 자충이죠. 연결하면 이렇게 연결해서 흑돌이 극적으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